찬송가 259장입니다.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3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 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아멘. 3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오늘부터 요한복음 19장을 봅니다. 새벽마다 말씀을 통하여 크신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절에서 3절 말씀은 빌라도에게 고문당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재판 결과도 나오기 전에 예수님께서 고문을 당하시는 내용입니다. 빌라도가 직접 고문을 한 것이 아니라 명령을 내렸고 로마 군인 책임자 부하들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고문을 당하셨습니다.
유죄 판결을 확정 짓지도 않은 상태에서 죄가 있다 이렇게 판결을 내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채찍질을 하고 고문을 한 것은 정상적인 절차가 아닙니다. 법의 한도를 벗어난 그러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빌라도는 죄가 없다고 해놓고 왜 예수님을 이렇게 악랄하게 고문을 했을까? 렌즈키라고 하는 성경 주석가는 유대인의 마음을 누그러뜨려서 예수님을 석방하려는 의도가 빌라도에게 있었다, 이렇게 주석을 해 놓았습니다. 고문을 가함으로 유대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는 마음, 피를 흘리고 고난당하는 자기 동족인데, 그렇다 보면 유대인들이 그냥 풀어주라고 하지 않겠는가. 명절이 되면 빌라도가 한 사람씩 풀어주던 전례가 있다 보니까 빌라도는 예수님을 석방하려고 나름 그렇게 노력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피 흘리시는 예수님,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보고 동정심보다 적개심이 더욱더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들 측근들을 많이 데려와가지고 이 새벽에 일반 국민들이 와가지고 하겠습니까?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주로 아주 강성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을 따르는 그러한 사람들을 데려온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반응이 바로 나오잖아요. 더욱 소리를 지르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한 것을 보니까 빌라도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움직였습니다. 19장 1절 말씀에 보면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진짜 빌라도는 우유부단한 사람입니다. 죄가 없다고 사람들에게 공식적으로 말했잖아요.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더욱더 가혹한 폭력을 행사했죠. 즉각 석방했어야 했습니다. 여기 채찍은 나무 손잡이에 가죽끈이 몇 개 달려있고 끈 하나하나에 나비 모양의 아주 날렵한 쇠붙이나 뼈조각이 붙어 있다는 이것이 채찍이란 말이죠. 이 채찍에 맞으면 이 뼈조각이나 쇠붙이가 바뀌어서 피가 솟구쳐 오릅니다. 살이 찢어지게 되고 고통은 굉장히 심하다는 거예요. 심하게 채찍질을 하면 십자가에 매달기 전에 죄수가 죽기도 했답니다. 이 채찍질을 하다 보면 몸이 살이 찢어져서 혈관에 또 깊은 동맥이 절단되고 더 심하게 이 채찍질을 하면 내장까지 튀어나왔다고 자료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채찍질 한다는 것이 엄청난 고통을 주는 그러한 일입니다. 채찍질을 한 이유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육체적인 고통과 수치심을 주기 위함입니다. 둘째로는 십자가에 매단 후에 빨리 죽음을 맞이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빌라도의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에게 고통을 가했고 거기에 더 나아가 희롱까지 했습니다. 가시나무로 관을 만들어 머리에 씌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절에 보면 군인들이, 여기 군인이라 그러잖아요. 로마 군인들입니다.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예수님께서 왜 고발을 당했습니까? 자칭 왕이라고 유대인들이 말을 했습니다.
왕이라고 했으니까 면류관을 이렇게 씌워서 거짓 왕, 금으로 된 면류관들 쓰잖아요. 왕들은, 황제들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 그러니까 로마 군인들이 희롱하고 조롱하고 비웃으면서 가시나무로 관을 만들어서 유대인의 왕이여 하고 머리에다가 가시나무로 씌웠다. 머리에 이 가시나무는 굉장히 가시가 굵고 강하기 때문에 머리에 박히는 거죠. 씌우면 머리가 찢기는 거죠. 거기다가 또 때렸으니까 이 가시가 얼마나 깊게 박혀 들어가겠습니까? 가시관은 조롱의 목적뿐만 아니라 고통을 가중하기 위해서 가시관을 씌웠습니다. 그리고 자색 옷을 입혔습니다. 홍포를 입혔다는 거죠. 이 홍포는 이 빨간색이거든요. 군인 장교나 높은 사람들이 입는 제복입니다. 망토 같은 거 있잖아요. 딱 멋있게 하고 다니잖아요. 자색 옷을 예수님에게 입혔다. 헌 제복을 입히면서 조롱을 하는 것이죠. 19장 3절에 보면 앞에 가서 이르되, 자, 박해를 채찍질을 당했지요. 거기다가 가시나무로 머리에 관을 씌웠지요. 그리고 홍포 자색 옷을 입혔지요. 그러고 나서 이 로마 군인들이 앞에 가서 이르되, 예수님 앞에 가서 말을 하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아니, 이렇게 고통스럽게 고문을 하고 채찍질하고 그리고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손으로 때리더라. 참 로마 군인들이 겁이 없이 이러한 행동을 했습니다.
이것은 로마 황제에게 충성스러운 군인들이 인사하는 것을 풍자하여 조롱하는 거단 말이죠. 비웃는 거다 그 말이에요. 앞에 가서 왕 앞에 줄을 서서 왕에게 충성맹세하고 왕에게 절을 하면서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왕권, 황제의 왕권을 찬양하듯이 신을 신으로 모시듯이 이렇게 로마 황제에게 행했거든. 앞에 가서 예수님 앞에 다가가서 황제 앞에 쓴 것처럼 하고 로마 군인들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경배하는 척 조롱을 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보면 이방인들에게 두 번 경배를 받으셨습니다. 이방인들에게 경배를 받은 직접적인 이 내용이 나오는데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1절을 보면 예수님 탄생 직후에 동방 박사들이 황금, 유향, 몰약을 가지고 와서 아기 예수께 경배했잖아요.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며 경배했습니다. 진심으로 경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십자가에 처형되시기 전에 포악한 로마 군인들에게 유대인의 왕이여 하며 경배한 것이 아니라 조롱의 경배를 받으셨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손으로 때렸다. 손으로 때렸을 뿐만 아니라 더 심한 고통을 예수님은 당하셨습니다. 누가복음이나 공관복음을 보면 예수님의 손에 갈대를 쥐어줬거든요. 이 갈대는 지팡이, 왕의 호를 상징하면서 예수님에게 가시관 홍포, 그것뿐만 아니라 손에 갈대를 줘서 갈대가 왕이 갖고 있는 지팡이 왕의 호를 상징하는 갈대까지 예수님의 손에 쥐어 주었는데 그것을 빼앗아서 머리를 쳤다고 나옵니다. 머리에는 가시관이 있잖아요. 그 갈대로 예수님의 머리를 쳤을 때 이 가시가 머릿속으로 박히고 아마 피가 튀어나오는, 피를 흘리는, 그래서 예수님의 얼굴 모습이 피로 뒤범벅이 됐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뺨을 때리고 성경 공관복음에 보면 얼굴에 침을 뱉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뺨을 치고 얼굴에다가 침을 뱉었다. 엄청난 모욕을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빌라도가 예수님이 죄가 없다고 해놓고 왜 이러한 고통을 주었는가? 군인들이 예수님을 두 번 희롱했습니다. 두 번 고통을 주었어요. 첫 번째 것은 유대인들에게 비참한 예수님의 몰골을 보여줌으로써 석방하도록 동의를 얻기 위함이. 두 번째는 빌라도가 사형언도를 내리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인도하지요. 로마 군인들도 함께 십자가까지 가는 거지. 사형 집행은 그들이 해야 되니까요. 유대인들도 도왔지만은 로마 군인들이 자의적으로 두 번째도 행했는데 두 번째는 첫 번째보다 더욱더 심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을 보면 고난을 피하지 않으셨어요. 그 고난을 거부하지 않으셨어요. 이 고난을 예수님은 순수하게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왜요? 이 땅에 온 목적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잖아요. 부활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자들의 죄를 용서해야 하는, 그들의 죄를 사해야 하는 엄청나고 막중한 사명이 있으셨기 때문에 부활하실 것도 알고 계셨고 재림하실 것도 알고 계셨고, 그러나 육신을 입으셨기에 그 과정을 겪는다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큰 고통이셨다.
이 엄청난 고통을 감수한 것은 미래에 대한 희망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시기 위함이었다. 그 말입니다. 우리의 삶도 세상 사는 것이 그리 녹록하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우리 계획대로 되기도 하지만 우리 계획과 전혀 다르게 이어져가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확실히 갈 집이 있다는 것, 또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길이 되시고 빛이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결코 혼자 이러한 죽음을 당하신 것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으면 어떤 고난도 참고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삶 또한 이미 정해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희망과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제 내일 설날인데 오늘 하루 또 즐겁게 잘 준비하시고 복된 시간 시간 되시기를, 또 행복한 시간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명절을 앞에 놓고 출타한 성도들 또 손님을 맞이하면서 바쁘게 움직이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지켜주시고 좋은 환경 주시고 기쁨과 행복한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부르시고 함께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고난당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나를 위하여, 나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또한 이러한 십자가의 피 흘림으로 우리의 죄가 씻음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이 놀라운 진리의 말씀 속에 감사하며 우리 남은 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늘문 열리게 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영상을 보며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